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먼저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한 반년에서 일 년 정도가량 시장을 주도해 줬었던 뭐 조선이라고 하던가 방산, 그리고 이제 일부 지주사, 이런 이제 그 대형주 종목들의 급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원전 섹터 같은 경우는 두산에너빌리티 필두로 굉장히 강력하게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차세대 SMR 원전 기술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셔야 되겠고, 최근 부각되기 시작한 원전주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드릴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유월 전세계 특히나 유럽 쪽에서 역대급 폭염, 지금 유월인데 사십 도가 넘어가고 있어요. 사람도 엄청 어, 죽고 있습니다. 강물 수온이 급등을 하게 되면서 유럽의 원전 가동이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냉각재로, 원전의 냉각재로 물을 활용을 하는 게 경수로 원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경수로 원전은 기술적 한계에 부각되고 있는, 기술적 한계에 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고요. 지금 원전의 냉각재로 소듐이나 헬륨 등으로 대체를 한 사 세대 원전이 개발이 되고 있겠죠. 이 원전의 효율, 효율이 사 세대 원전에서 극대화가 될 것으로 기계, 기대가 되고 있겠고요. 현재 SMR 선두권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사 세대 SMR 상용화가 임박한 상황입니다. 원전 확대에 따른 이 에너지 혁명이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SMR 패권 경쟁입니다. 유럽 전역이 유월 역대급 최악의 폭염이 강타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폭염으로 유럽 주요국이 지디피 성장률까지 감소가 될 수가 있을 정도로, 폭염이 경제 성장률을 낮출 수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고요. 일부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이 사십 도를 넘어서고 있겠습니다. 수온, 강수온이 이십오 도가 넘어가기도 하고 있고, 이 이십오 도가 넘어가면은 원전이 가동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원전이 대부분 동해 지역에 이제 위치를 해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냉각재로 바닷물을 그 이용을 하게 되는데, 유럽의 내륙 지역이라고 하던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바다가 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 강물을 이제 냉각제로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강물 같은 경우는 유럽 원전이 특히나 제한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원자로를 제, 제한 가동을 한다라고 하던가 아예 폐쇄 조치를 하는 곳까지 생기고 있겠다. 이미 뜨거운 물이 더 뜨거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원전이 지금 중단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게 막대한 원자력 에너지를 통해 가지고 물을 끓이고 이 물에서 발생을 한 어 이런 수증기를 압력을 가해 가지고 터빈을 강력하게 돌리고 그 터빈을 통해 가지고 전기를 생산을 하는 게 어 원자력 발전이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 있어서 이 우라늄을 데피는, 어, 아, 우라늄을 이제 그 만들게 되는 이 주기기가 지나치게 뜨거워지면 안 된다. 원자력 에너지를 우라늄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이 열 에너지가 너무 뜨거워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걸 식혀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 연결을 시켜가지고 물을 이제 통해 가지고 또 뜨거운 거에다가 물을 끼얹는 느낌으로 물을 활용하는 이제 냉각재로 물을 활용하는 게 경수로 원전이 되겠는데, 이 경수로 원전이 가장 일반적이죠. 지금 전 세계에 뭐 일, 이, 삼 세대 원전 대부분이 이제 경수로 원전으로 볼 수가 있겠다. 근데 물이라고 하는 거는 끓는 점이 백 도죠. 이게 이제 생각보다 낮은 겁니다. 어, 근데 다른 뭐 이 금속, 액체 금속들 같은 경우는 끓는 점이 몇백 도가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물이 끓는 점이 낮은 부분이 수증기가 인체에 해를 끼치지 않기 때문에 뭐 그거는 좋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끓는 점이 낮다 보니까 원전 효율성을 낮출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유사시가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물을 통해 가지고 핵폐기물이 뭐 바다나 강물로 유출이 될 가능성 같은 경우도 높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 폭염 사태가 어, 차세대 원전 기술의 등장을 앞당길 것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냉각제로 물을 활용하지 않는 사 세대 원전의 등장을 앞당기게 될 것이다. 물 대신에 액체 금속이나 가스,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최근에 사 세대 원전으로 잘 개발이 되고 있는 게 소듐, 얘가 이제 나트륨이죠. 그리고 가스 같은 경우는 뭐 대체로 헬리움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이제 냉각제로 쓰게 되는데, 이거를 활용을 하는 게 이제 사 세대 원자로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물 대비해서 끓는 점이 훨씬 높고요. 그래서 강력한 에너지로 훨씬 더 많은 전력을 생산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삼 세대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진정한 의미의 혁신이 아니에요. 어차피 물을 경수, 경수로로 해가지고 냉각제를 물로 쓰게 된다라고 하면은 개발 의미가 없다. 에스엠알의 존재 의미가 없다. 결국에 사 세대 에스엠알이 바로 극강의 안정성, 효율성까지 확보를 하게 되면서 이게 진정한 의미의 에스엠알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도심 지역으로 원전이 진출을 할 수가 있는 에너지 혁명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원전이라고 하는 건 지금까지 삼 세대에 있어가지고 물이 필수였기 때문에 도심 지역으로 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사 세대 원전이라고 하면은 물이 없어도 되니까, 강이나 바다가 없어도 되니까 도심 지역으로 진출을 할 수가 있게 된다. 그러면은 뭐 반도체 공장이라고 하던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같은 이런 전기를 많이 먹는 그런 시설물 옆에 바로 위치를 하게 되면서 전용, 어, 전력을 대규모로 공급을 해줄 수가 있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중국 같은 경우는 이미 세계 최초로 에스엠알을 상업운전에 돌입을 하게 됐어요. 근데 굳이 미국이나 한국이나 프랑스 같은 자유진영 쪽의 원전 강국들 같은 경우는 삼 세대 에스엠알을 굳이 만들려고 안 했습니다. 필요가 없으니까. 지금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최근 뭐 십 년 이상 어, 이 탈원전 정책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중국의 원전 경쟁력이 십 년 이상 뒤처지게 됐습니다. 지금 중국이 옛날에 중국이 아니에요. 엄청난 기술력을, 어, 지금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미국을 직접적으로, 어, 경쟁을 할 수가 있는 유일한 국가가 되게 된 거죠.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사 세대 에스엠알을 통해 가지고 원전 경쟁력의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 세대 에스엠알 개발되면은 기존의 이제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수요가 급감을 하게 될 것이죠. 미국의 에스엠알 기업들 같은 경우 이제 세계 최초 사 세대 에스엠알의 상업운전을 노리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고 하던가 에이아이 반도체 공장에 값싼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래서 차세대 에스엠알 기술 선점이 결국에 미국이냐 중국이냐 향후 백 년 동안의 패권 국가가 누가가 되느냐를 결정을 할 수가 있겠다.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같은 국내 주요, 어, 원전 기업들이 에스엠알 초기 프로젝트의 수주를 싹쓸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도 한국이 필요하겠고 그 부분이 이제 수치로 계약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그래서 이 실질적인 미국의, 미국과 중국의 원전 경쟁에 따른 이 실질적인 수혜는 한국 원전업계의 독점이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수원이 이제 오월에 미국 오클로와 사 세대 에스엠알 기술 개발 엠오유를 체결을 하게 됐어요. 오클로는 에스엠알 개발 기업으로서 사 세대 에스엠알 기-, 개발 기업으로서 세계 일 위의 에이아이 기업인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올트먼이 투자를 한 기업으로 굉장히 유명해지게 됐었죠. 현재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뭐 오픈에이아이의 뭐 올트먼, 샘 올트먼이라고 하던가 이 에이아이의 주요, 어, 거물들이 에너지, 특히나 원전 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아, 향후 이 에이아이 개발을 위한 값싼 에너지를 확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경쟁력이겠구나 라고 하는 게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최근에 오픈 에이아이와 오클로가 계약을 맺었죠. 근데 이 부분이 둘 다 이제 씨이오로 있는 샘 올트먼이 이익상충에 따른 어, 그런 이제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이익상충을 피하기 위해 가지고 현재 오클로의 회장직을 샘 올트먼이 사임을 했죠. 그리고 이제 직접 계약까지 진행이 되게 됐었고요. 그래서 한수원이 오클로와 표준 설계 개발부터 해서 주기기 제작, SMR 설비 공급망 같은 상용화의 전 과정에서 협력하기로 계약을 하게 되었고요. 이 말은 뭐냐? 오클로가 향후 원전 건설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재권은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지금 이제 공급망과 관련된 부분은 한국 원전업계가 한수원 필두로 싹쓸이를 할 수가 있겠다. 오클로가 이제 원전 수주를 하게 되면 원전 정비라고 하던가 설계, 주기기 제작 이 모든 것들이 한수원 그리고 이 팀코리아가 맡게 된다. 세계 일 위 SMR 프로젝트의 핵심 수혜가 임박하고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태웅입니다. 초대형 단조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조와 주조가 있죠. 철강을 만드는데 주조라고 하는 거는 어떤 뭐 틀에다가 이제 어 철강 그석 물을 넣어가지고 이걸 그대로 굳히고 어 재련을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내는 게 주조. 그리고 단조 같은 경우는 거대한 구조물에 있어서 계속 이거를 두드려요. 엄청난 그런 압력을 통해 가지고 이 제품의 강성을 굉장히 강력하게 만드는 거죠. 원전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안정성이 필요한 그런 구조물이기 때문에 이 단조 기술력이 핵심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그 핵심 수혜를 받고 있는 부분도 결국에 이 초대형 단조 기술을 통해 가지고 원전 주기기의 단조를 어, 지금 국내 유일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이겠죠. 태웅도 마찬가지로 이 초대형 단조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겠고, 현재 글로벌 SMR 기업과 함께 에스엠알용 단조 부품 공급 계약의 체결이 어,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 에스엠알의 적극적인 수혜가 시작이 되게 됐었고요. 최근에 해당 부분 수혜 부각되게 되면서 급등했다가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겠죠. 충분히 이제 슬슬 잡을 만한 그런 타이밍이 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해당 프로젝트 확대 예상됩니다. 추가 부품 수주 논의 중이겠고요. SMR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겠다. 그래서 SMR 시장에 있어서 이런 초대형 단조 기술로서 여러 플랜트 그런 사업들이 추진이 되게 됐었는데 이 SMR 시장의 핵심 기자재 기업으로서의 도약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강원에너지입니다. 열 에너지 시스템 기술력 보유를 하고 있겠고요. 뭐 석탄, 화력발전 전반적인 플랜트 기술력을 전부 다 보유, 보유, 보유하고 있어요. 고압 보일러 기술을 통해 가지고 이게 이제 에너지 영역에서 존재감을 가지고 있겠고, 해당 기술력을 통해 가지고 원전에 들어가는 특수 열 보일러, 고압 보일러 기술을 확보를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주요 원전 어, 이피씨 기업과 협력을 해가지고 SMR 프로젝트 추진 중인 상황입니다. 설계 포함을 한 핵심 설비 공급 계약이 임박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직접적인 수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당일 급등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시해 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지금 단타방 통해 가지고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자로 찍어드렸었던 오리엔트 전공 같은 경우도 찍어드리고 당일 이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급등 나타나게 됐었죠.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들 단타 이렇게 올려드리면요. 여러분들 이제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하셔서 하루에 단타로 아침에 오만 원, 십만 원 벌어 가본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단타 재밌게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급등 타이밍 단타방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 유튜브 채널 메인 화면에 보시면요. 맨 위에 T로 시작하는 파랑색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오픈해 놓은 거예요. 이거 이제 누르시면은, 어, 무료 설치, 입장 전부 가능하시게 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모든 분들 도움 받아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또 여, 여러분들에게 이제 많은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영상 하단에 댓글 있습니다. 어, 이거 나가시기 전에 꼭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